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힘든 거야.
내가 마지막으로 해야 돼? 아, 네가 해 그럼. 오빠 마지막에. 제가 나 대신에.
뭐야, 뭐야.
내가 마지막에.
가면 될까?
너 마지막에. 나 때문에 넷이 조질 수도 있는 거야.
시작.
안 돼.
하나, 근데 왜 다 이쪽 보고 시작해? 저쪽 보고 시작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뭐야?
야, 아무거나 눌러. 어, 조금 이런 거 같으면 위험해. 보고 할 순 없네.
내 이름은 찬성.
아.
내 언니는 만성.
그냥 죽은 거.
한 거야 지금 한 거야.
그 사백 점 드릴게요.
네. 다음 문제. 하나, 둘, 셋.
헤이! 파리의 연인.
오.
왜 말을 못해?
왜 말을 못하냐고! 이 옆에 있는 남잔가?
남자.
지금은 여자예요.
남자면 개야.
여자가 내 여자다.
아, 여자면 개.
사람이다 왜 말을 못하냐고!
아, 연기 잘하시네.
내가 너무 재밌. 아싸.
이백 점 드릴게요.
이백 점.
이백 점이에요?
아, 연기부터 해야 돼.
아니 일단 아 해줄게. 니 감자 먹어봐나.
웰컴 동마골.
아,
정답.
아, 지렸다.
와, 근데 어렵다 이거.
어, 마지막 좀 어려우라고.
다 뗐어요 우리.
마지막.
감동이 안 뜨겁다.
자, 하나, 둘, 셋. 이건 뭐지?
A!
A.
괴무.
와, 괴모 아니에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지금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어? 아.
점수 깎아주세요.
아니 아니야 했대. 하나 둘 셋.
아 뻥치지 마.
인정해.
괴물 괴물 했어? 오. 저, 저,
와.
명장면.
명장면이야. 여기 봐주세요.
명장면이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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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주세요.
명장면 맞잖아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
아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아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여기 한번 플레이 한번 플레이.
맞아.
와, 슬퍼. 아, 보고 있어, 영화.
아,
아, 영화 보여. 아, 왜, 왜 가렸어요?
아쉽습니다. 일단 백오십 점씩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알았어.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쉬워 이거.
다음 문제 너무 쉽다. 이거는 연기하는 사람이 점수
어. 연, 이거 연기 진짜 잘하면 제가 삼백 점 드릴게요.
네.
뭐길래.
하나, 둘, 셋. 이럴 건 가릴 필요 없네.
보헤미안
헤이.
A 먼저.
보헤미안 랩소디.
형 해줘. 이거, 이거, 이거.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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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아! 뺏겼다, 삼백 점 뺏겼다. 아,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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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조금 제가 본 거랑 다른데요. 이백, 이백 점 드리는데 여기서 더 똑같이 하시면 더 드릴게요.
기대합니다.
음 틀렸다면서요.
기대합니다.
시은아 가자. 시은아 가자.
기대합니다.
아니, 음 틀렸다면서요.
가자.
Oh my god. 사.
어.
아.
너무 멋있다.
아, 멋있다. 어, 어, 멋있었어. 어.
인정, 이거 그러면 이백 점, 백 점 드릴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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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거 인정해요.
와, 멋있었다.
이거 인정.
와, 영화, 영화 방금 전에 에이치디 나왔네.
아, 집에 가고 싶어.
거의 시원하게.
하나 더 어딨어? 안 익으면 바꾸면 되니까.
맞아, 우리 우리 사니까 이것도 좋지.
좋아, 좋아.
사태, 사태.
중간이 없네. 저거 너무 나쁘고.
그러니까. 이거 좀 필까?
그럴까요?
근데 후라이팬이 있어도
슬레이트.
내가 어떻게 있어? 여기?
후라이팬 이 밑에 넣으면 안 되나?
목살.
아,
처음부터 이런 거 샀어.
거기 없었다며.
어.
뭐, 뭐가? 후라이팬?
왜 이렇게 올라가시죠?
아, 밑에 찍지 마. 위에만 찍어.
그것도 너무 안 예뻐, 저거. 너무 이뻐.
어, 형 파우치 어디서 났어요?
일기 때 만들었지.
우와.
얼굴 안 나온다.
멋있네.
어, 왜 저러는 거야?
끝났어요. 슬레이트.
뭐야? 뭐 찍은 거야?
하는 거 아니야?
셀카야?
셀카.
아닌 것 같아요.
엠티 와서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이렇게 일단 엠준이 분들 너무 고생했고요. 특히 M짱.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M짱 도현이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
짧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마이크 마이크.
내가 이렇게 이기적이었던가, 뭔가 이렇게 갖고 싶던 적 있었나 있었나. 놀라 놀라 내 뻔뻔함에 생각보다 과감해진 나의 시나리오. 이 정도 플랜이면 완벽해. 만족해 만족해. I don't care I don't care. 누가 뭐래도 내 맘은 정했어 yes. 그럼 이제 네 대답을 차례. 힘들면 보기를 줄게. 넌 고르기만 해. 고민할 필요도 없게 해줄게. 뭘 고를지 몰라 준비해봤어. 둘 중에 하나만.
부족한 엠티지만 다들 이렇게 고생해서 이렇게 와주신 거 다들 감사하시고 시간 감사하고요.
대장, 대장.
제 시간 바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주말에 저희와 함께 해주는 게 고맙고요. 뭐 더 말하면 팔 아프니까 자 옆방에 들릴 때까지 들릴 때까지 Pow!
솜사탕 얘기해주세요.
아 이거 제가 스폰 받은 거라 얘기해드려야 됩니다. 소미롤이라는 솜사탕이고요.
어디서 받은
솜사, 소미롤 대표님 송광덕님께서 주셨어요.
오.
오.
근데
아, 생일 아니야? 아, 테임.
고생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옷이라도 멋있게 입고 있을 거야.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까 본 거 아니에요? 들어와서?
아니야, 이건 못 봤어. 얘가 자꾸 앞에서 막고 있어가지고.
아, 잘했다.
아니, 근데 얘가 자꾸 쓸데없이 막 심각하게.
아니요, 올라보내야 될 거 아니야.
올라가요? 막 이러면서. 난 얘가 분명히 못 본 줄 알고 있었거든. 근데 막 얘는 갑자기 올라가서 나보고 이걸 쓰래.
잘했다 그래도.
이거 타요.
아, 감사합니다.
커팅식 있겠습니다.
와.
종이 좀 뵐게요.
아, 씨.
좀 위태위태해서 잘해.
조금 위험해요.
케이크 이 단인가?
그니까.
와, 이 단 케이크
야, 이 단 케이크 처음 받아봐. 이 단 케이크.
소리가.
근데 이거
방귀
맛있는데?
무슨 맛이야 근데?
그니까 나도 그게
민트? 민트 초코.
민트? 야, 먹자.
민트요?
애들 어디 갔어?
애들? 다 여기
다 여기 있는데.
하나, 둘, 셋. 동그라미, 동그라미.
우리 어디 가고 있나요?
저희 지금 을왕리 해변.
좀 크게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을왕리 해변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폭죽놀이를 하러 가고 있어요.
그렇죠. 불꽃놀이 하러 가,
어, 맛있겠네요. 비에이치씨.
시키고 싶다.
시키고 싶다. 돈은 누가 내나? 수민 오빠가 낸다.
됐다. 도착.
네네네네. 어디 어디 안 보여.
야, 안 되지 않아요?
됐다, 됐다. 좋네.
아, 무서워.
건물 있겠습니다. 예.
안 붙네.
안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쪽쪽쪽쪽쪽.
한, 한 명만 일로 와주세요. 일로.
아니,
예.
사랑해.
자, 누워서 바다가 보이는 전망.
하나, 둘, 셋. 와.
오늘 다들 이기, 이기의 마무리. <laughs> 아무튼 고생하셨고, 네, 엠티 재밌게 놀다 갑시다. 네, 아, 구호 한번 할까요? 아, 찍고 있으니까.
네.
Pow 하면 up 하겠습니다.
네.
Pow! 아!